자, 이렇게 신비동물원 체험을 마쳤습니다. 가자, 준혁이. 2층 가자. 올라가. 아이, 올라가. 와. 여기는 신비동물원이 아니고 아쿠아가든이라 그래서 같은 건물 내 2층에 또 별도로 있는 거야. 1인 1 음료를 주문해야지 입장이나 입장료 대신 음료를 주문해서 이렇게 오는 데 같은데,
건들지 마.
이렇게 해서 요 메뉴판에
난 떡볶이.
준혁이 뭐 먹을 거야?
치킨 먹는데.
난 이거랑 이거.
그러면 <laughs> 그렇게 세 개 시키자.
응.
아, 근데 크림 어지간하면 맛 없는데.
뭔 소리야?
그래, 그러면은 베이컨 파스타, 치킨, 떡볶이 세 개 먹읍시다.
자,
가자.
그러니까 입장료 대신 입장료 대신 이렇게 주문하는 거잖아, 음식을, 그치?
대박, 대박.
와,
자리가 있냐고, 근데.
와,
가오리 좀 봐. 헐.
아니, 자네는 근데 저거
자리가 있냐고, 근데.
아, 저렇게 고기도 보면서 바로 먹을 수 있게, 그치?
우와, 좋다. 너무 좋다. 아우, 너무 좋다.
그렇게 돼 있나 봐. 사람 많네. 와, 가격대는 조금 있는데 맛있게 생겼다. 요즘에 뭐 베이커리 카페 뭐 이런 데 가도 다 원래 가격이 한 요 정도씩은 하니까 맛만 있으면 되지 뭐. 자, 이렇게 주문을 하고
와.
음식을 갖다 준대? 와, 거의 뭐 진짜 수족관 안에 정원이 있는 느낌. 수족관에서 같이 이렇게 탁 음식을 먹는 느낌. 거기 앉을 거야?
어.
아빠? 거기 같이 앉아.
우와, 여기 좋다.
왔다, 하필 세 자리야?
야, 여기 어때? 너무 좋다, 그치?
하필 딱 세 자리야.
어. 너무 좋다, 너기 여기.
와.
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그럼 이렇게 먹으면서 볼 수 있는 거네.
너무 좋다.
엄마, 이거 손 놓으면 그거 아니야? 손 놓으면 그거?
손도매?
손 놓으면 막 빠는 거?
아, 말미잘! 맞아! 말미잘이야.
아, 저거.
여기도 말미잘이잖아, 이것도.
이제 주문한 거 먹고 구경하자.
아, 오케이.
오케이?
응. 어?
와, 이렇게 어항 앞에서 밥 먹는 느낌.
엄마, 저기 너무 좋다.
엄마, 저거 크릴 새우 아니야?
일부러 저렇게 먹이를 붙여놨어. 그래야지 물고기들이 이렇게 와서 먹으니까 잘 관람하라고. 오, 근데 쟤네 눈이 빛나.
그치, 안시도 많아.
여보, 얘네 일로 와봐.
그러니까 밥을 이렇게 묻혀놓는 거고.
아니, 눈이 빛나.
아, 이거 있어, 이런 거 있어.
눈이 빛나.
어, 어.
조그만 거, 와.
와우. 오, 얘 엄마 쟤 빨간.
저건 또 tetra, 무슨 tetra인데, 이름?
어?
엄마, 엄마.
무슨 tetra? 이거는 neon tetra잖아.
저거. 아, 엄마.
이거는.
아, 엄마.
내가
이거 파란색 물고기.
응, 오빠 구피가 이렇게 예쁜 애들도 있는데 우리 집은 그렇게 다, 이거 다 구피야.
아, 이것도 구피야?
수컷. 이거 봐, 이렇게 예쁜 구피도 있는데 우리 집 건 다 잡종인 거야. 우리도 이런 애들 키워야 되는데 이렇게 구피랑 neon tetra 이런 애들 키우면 너무 예쁘잖아.
엄마 지금 엄청 작아.
저런 것도 다 거기 가면 있어. 황제 수족관에 가면. 안시, 롱핀이야. 꼬리가 길지? 이거는 shortfin 우리 집에도 있잖아. 주변에 다 있잖아. 여기 아기도 있네, 아기 구피. 응, 아기 구피 아니고 얘네들 아기인가 보다. 이걸 또 이렇게 스스로 하게끔 이렇게 해놨어.
QR코드 찍어봐.
얘도 망둥어 맞잖아.
어?
망둥어.
망둥어야?
망둥어.
어,
해변에 가면 막 저렇게 날뛰는 애들 있잖아, 망둥어.
그래.
진흙에 사는 애들.
아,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예쁘지?
이게 크림 파스타?
응.
응.
떡볶이.
여기 엄마 봐봐.
이건 뭐야?
순대치킨.
치킨.
치킨이야?
<coughs> 응.
이게 가격대가 있는데 입장료 생각하면은, 그치?
응, 나쁘지 않아.
그냥 또 가볍게 또 밥 해결하고 하기에는 괜찮아.
응. 이렇게 봐.
야, 빨리 먹자.
아!
어.
파스타 국물 맛 좀 봐봐.
<laughs>
오, 수란까지.
아니, 엄마 안 먹는다며.
와.
뭐를?
맛없다며.
아니, 맛이 어떨까 궁금해한 거지.
맛있어? 그러니까 맛있으면 됐어.
맛있어.
가격이 문제야.
맛있어.
아니, 엄마 맛없을 텐데 이렇게 했잖아.
맛있어.
준혁이 치킨 맛있어? 떡볶이도.
파스타 너무 맛있다. 이거는 저거야.
뭐.
마트에서 먹는 맛.
<laughs> 근데 이건 뭐야?
오뎅.
고기야? 아, 오뎅.
오뎅. 치즈.
와, 되게 맛있다.
너무 좋아. 너무 좋다.
새로운 경험이네.
세상에. 아주 호사스럽네.
음.
아유, 준서 보고 싶네. <laughs> 준서 보고 싶네, 진짜. 준서 너무 좋아했을 것 같은데.
딱 요럴 때 준서 훈련하는 거 이제 여기다 중간에 편집해서 딱 집어넣어야지.
아이고, 아이고, 올려? 세상에 너무 좋다. 여기가 한수네, 밑에보다.
응.
아, 그리고 형아 편지를 때 글씨 써 준서는 혼자 외롭게
<laughs>
동대를 가 있다는
아니야, 근데 홍아도 온천이랑 누릴 거 엄청 많이 누리고 있어.
많이 먹어. 먹어볼게. 내가 또 은근히 또 까다롭잖아.
맛있다. 파스타 진짜 맛있어. 소스를 먹어봐야 돼.
완전 밥동아니네.
맛있다.
맛있지? 그러니까 그런 맛이 아니지.
진하다.
준혁이 치킨 맛있어?
맛있어서 그나마 다행이다, 그치?
응, 응.
돈이 안 아깝다.
근데 떡볶이랑 치킨은 사실 그거야.
그래?
대기업 맛. 파스타는 뭔가 진짜 요리한 것 같은 맛이야.
근데 맛있는 거 먹으면서 이제 이런 거 보면서 힐링하라 이거지.
그러니까, 응, 너무 좋아. 그렇지, 잘했어.
준혁이 잘 먹네.
응. 파스타 귀신이잖아, 준혁이.
응. 준혁아, 먹으면서 이거 좀 고기도 보면서 먹는 거 즐기면서 이렇게 싹. 어?
나 아까부터 엄청 많이 왔어.
그래?
아, 바꿔자.
준혁이 먹방 한번 해봐.
아니, 진짜 생각 없이 물멍하기도 좋겠어.
그러니까.
금방 되는데.
우리 집 어항 너무 하찮은 거 아니냐고.
그러니까.
그래도 조금 커졌잖아.
약간 요것도 요즘에 이제 고급 취미라고 해야 되나?
그렇지.
테라리움?
그렇지. 이기 키우는 거야.
그 예전에 한번 그 나 혼자 산단가 어디서 뭐 나왔었지, 그치?
김대호가 나왔잖아. 걔네는 비바리움.
비바리움, 테라리움 뭐 틀린 거야?
비바리움은 그런 거 막 같이 있는 거 아니야?
뭐가?
걔네는 그 안에다가 뭘 키우잖아. 번식시키고 이렇게.
파충류 뭐 이런 거?
어. 이거 봤냐? 오빠가 거북이 헤엄치는 거. 귀여워 죽겠다고.
잘 만들었다, 와.
너기야, 이거 봐. 오, 가짜인 줄 알았어.
뭐가?
이거 가짜인 줄 알았다고. 안녕.
어, 진짜야.
가짜인 줄 알았다고. 어머야. <laughs> 떨어질 뻔했어.
어, 빠졌어.
<laughs> 이렇게 고개가 확 길어져서 깨물진 않겠지.
깨물어.
아니, 고개가 이렇게 싹, 여기 그렇게 목이 길어?
그럼, 그러니까 거북이지.
안 돼, 밀면 안 돼.
손가락 잘릴걸? 한 번 물면 안 나.
아니, 근데 이렇게 돌아서 나를 괴롭힐 수 있는. 여기 되게 따뜻하다, 이거.
밀어봐.
안 돼!
아,
이런 거 보면은 진짜 우리 집 어항은 애기다, 애기.
아주 하찮지?
어.
아 이거 그 닥터피쉬 아니야?
와.
아니야. 뭘 다 닥터피쉬래.
맞잖아.
닥터피쉬 또 못 가. 거기 이제 2시간 지나서 들어갈 수 없어. 입장할 수 없어. 손 놓고.
밥도 먹고, 또 조금 묻었으니까 또 빵도 한번 먹어보고.
여기 조그만해. 조심, 됐어.
준혁이 오늘 기분 좋겠네?
됐어, 하나. 여기 집게 놓는 거. 응, 문 닫고. 여기 가서 계산해.
잘 들어. 쏟아지면 못 먹은다.
줄여야 돼. 또 먹고 싶은 거 있는데?
뭐? 야, 잘 들어. 양손으로, 씨. 준혁아, 오늘 저기 형아 없이 아빠랑 엄마랑 준혁이랑 셋이만 다니니까 좋았어?
어. 멍청. 왜 못 자르지?
잘 잘라.
형아 없으니까 좋아? 아우, 이게 뭐야? 아,
먹어봐, 준혁이. 맛있어?
당연히 맛있지. 초코가 잔뜩 묻었는데. 안 맛있을 리가 없지.
<laughs>
이렇게 다 초코를 다 떨어뜨려 놓고.
이제 이거 먹고 가는 거야.
안 가?
그러면
어디가 그럼?
이제 집에 가야 돼. 다 봤잖아.
아니, 1시간인데 여기 50분도 아니야.
뭘 50분도 안 돼. 됐어. 그래도 어때? 내가 딱 계획 잡고 온대. 당일치기 딱 놀기 좋지. 가깝고. 이런 아쿠아가든 막 이런 거는 또, 첫 이런 느껴보는 거고,
처음이지. 첫 경험이지. 여기 너무 좋아. 근데 조금 사람이 조금 덜 있을 때 와면 좋을 게 평일에.
괜찮은 것 같아. 근데 평일은 사람이 없기는 한데, 원래는 여기가 웨이팅도 있대.
너무 정신없어. 방학 때 준서만 데리고 한번 와야겠다.
어린이날 막 웨이팅 막 1시간 넘게 기다리고 막 입장하고 막 그랬대.
형아랑 단둘이 올 거야.
이 정도는 사람 많은 것도 아니고 그냥 잘 놀다가 가는 거야.
나쁘지 않군.
집에 가자.
벌써?
<laughs> 피곤해.
2시밖에 안 됐는데?
피곤해.
가다가 어디 또 들를 데 없나?
들를 때 있긴 있는데 입장료가 막 18,000원이고 그래, 한 사람당.
프티 프랑스.
아니, 새 무슨 정원.
세정은 그런데 말고 프티 프랑스 가보자. 아, 프티 프랑스는 근데 준서가 가고 싶다 했어.
응.
에펠탑 보고 싶다 했고. 오지 봐줘봐.
아유.
봐줘봐. 초콜릿 남은 거 저거 가루 저렇게.
야, 야채 남은 거를 그렇게 좀 입에 털어 넣어봐라.
털어 널어봐?
가자.
나 레몬맛.
딴 데 가자. 집에 가기는
아, 딴 데 가자.
아니, 집에서 나온 지 4시간밖에 안 됐어요. 지금 원주에서 가평까지 와가지고 지금 4시간 만에 이렇게 집에 가냐고.
그럼 어떡해?
아, 어딜 또 들려보자고. 여기서 그러면 홍천에 뭐 있어?
홍천에? 뭐 없어.
있어!
근처에는, 아, 있긴 있는데.
있는데
아니, 엄마,
아,
모르는 척하는.
홍천에는 온천이 있지.
몰라, 몰라.
홍천에 온천 없어. 그러면은
밖에는 추워서 안 돼.
썰매 타면 저거 하면 좋겠는데. 인투 디 언논에 갈까? 용수골 아이스링크에 갈까?
우선 나가자.
아이스링크 가자.
아니야, 아니야, 나가 우선.
내가
스타키즈 캠퍼닉에 가자, 그러면.
아, 그 너무 좋잖아.
가면 4시고 5시야, 이제 또.
아니야, 지금 2시밖에 안 되는데 무슨 소리야.
아이, 너무
거기가, 오빠 거기는 커피만 사면은, 그리고 나 커피 한 잔 공짜로 먹을 수 있거든? 오빠 커피 한 잔 사고, 얘 그거 아이스티만 하고, 한 시간만 놀고 선태 오빠 먹고 들어가면 딱 맞아.
아, 한 시간 또 에바야.
하자, 그럼.
어, 오케이, 출발.
아, 한 시간 또 에바야.
하여튼간 여기 신비동물원이랑 아쿠아가든 카페,
그럼 안 가? 아쿠아가든 가평점.
야, 진짜 너무 좋았습니다.
가평점. 이게 보니까 막 롯데월드점도 있고 막, 그치, 일산점도 있고, 이게 막 체인인 것 같아.
아니, 근데 동물원은 그냥 그랬어, 사실.
동물원은 좀 아쉬웠고, 이거는 입장료랑 아쿠아가든은 막 입장료랑 막 이런 것 때문에 조금, 이거
그거는 입장료가 만약에
너무 아까웠습니다.
너무 비싼 거 아니야 했는데, 은근히 또 나름 괜찮았고, 나름 또 괜찮았어.
여기는 괜찮았어, 오히려. 우리가 물고기 좋아해서 근데 더 그래.
자, 어쨌든 이제 준혁이 외동아들 체험 끝.
끝.
준서는 잘하고 있나?
아니, 아니야. 새 걸로 주신대.
이거 인스타그램 뭐 팔로우해서 받는 거야?
유튜브 구독, 인스타그램 이거.
하면은 키링을 주는 거야?
이렇게 먹이를 주던지 키링. <gasps> 고맙습니다.
먹이는 여기서 알아서 주겠지. 키링이 개이득이지.
아니, 그러니까 우리 들어왔을 때 했으면은 지금 먹이 줬을 건데 우리 갈 거니까. 이거 봐, 너기 아빠 보여줘봐.
아빠 카피바라.
학교 가방에다 달어.
그니까, 근데 잘 죽어.
준혁이 개이득.
이드?
가자.
<laughs> 가자. 수고하세요.
가자. 그래도 <laughs> 웃지 말고.